법무법인 평안의 윤정섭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가상화폐 다단계 방조범 무죄 사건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건은 A, B, C, D 네 명의 등장인물이 등장합니다. D는 저희 의뢰인이고요. 어, D 분은 가상화폐 업계의 실력자입니다. 그리고 이 사건이 일어난 이후에는 재벌업체하고 실제로 가상화폐 사업을 같이 하기도 했습니다. 이 사건에서는 D가 에이비씨에게 가상화폐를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에이비씨는 D가 만들어준 가상화폐를 무등록 다단계로 칠십억 상당을 판매했다는 범죄 사실로 사기죄 및 방문판매법 위반죄로 재판을 받아서 실형을 선고받은 사람들입니다. 여기서 방문판매업법 위반죄에 관해 설명드리면, 다단계 사업을 할 경우에는 관청에 등록을 하고 사업을 해야 되는데, 관청에 등록하지 않고 다단계 사업을 할 경우에는 방문판매업법 위반죄로 처벌을 받게 됩니다. 이 사건 공사실은 D가 에이비씨에게 가상화폐를 만들어 주어 에이비씨로 하여금 무등록 상태에서 다단계로 칠십억 상당의 가상화폐를 판매하게 하여 방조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죄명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방문판매업법 위반 방조죄입니다. 여러분, 방조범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방조범은 범행을 저지르는 사람을 도와주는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방조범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공동정범이라는 개념, 그리고 교사범이라는 개념과 비교를 하면 좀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자, 그럼 공동정범은 뭘까요? 공동정범은 여러 사람이 범행을 저지르는 거죠. 그런데 역할 분담을 딱 하는 겁니다. 역할 분담을 해가지고 이 범행을 저지르는 데 있어서 각자가 본질적인 역할을 행할 때 공동정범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A, B가 살인죄를 저질러요. A는 피해자를 못 움직이게 이렇게 꽉 잡고 있어요. B가 칼로 피해자를 찌를 때, 이럴 때 A, B는 살인죄의 공동정범이 되는 겁니다. 교사범은 그럼 뭐냐? 교사범은 범행을 저지를 마음이 없는 사람한테 가가지고 아, 범행 저질러 이렇게 교사하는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C가 살인죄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근데 D가 그 살인의 목격자예요. 근데 앞으로 이제 증인으로서 증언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C가 D한테 가서 너 살인, 살인 그 못 봤다고 그래. 이렇게 위증을 교사할 때 이런 위증 교사가 되는 겁니다. 그럼 D가 법정에 가서 어, 사실 저는 그때 C가 살인하는 거 못 봤습니다. 저는 다른 데 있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때 D는 위증죄가 되고 C는 D의 위증죄의 교사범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방조범은 뭐냐?
방조범은 범행에 있어 뭔가 핵심적이고 본질적인 역할을 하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범행하는 사람을 도와주는 경우에 그때 방조범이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F가 살인을 마음을 먹고 있어요. 그래서 살인 도구를 찾고 있는데 E가 F에게 아, 이 칼 써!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그래서 F가 그 칼로 살인을 저질렀을 때, 그때 E는 F의 살인죄의 방조범이 되는 겁니다. 방조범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요건이 필요합니다. 아까 살인 방조범에 의해서 보았다시피 첫 번째는 F에게 칼을 건네주는 행위, 즉 객관적인 방조 행위가 있어야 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주관적인 방조의 고의가 있어야 됩니다. 즉 F가 살인을 저지를 것이라는 것을 알고 F의 살인을 도와주려는 그런 의사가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방조범의 경우 범행을 도와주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겠습니까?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수백만 가지, 수천만 가지가 있을 수가 있겠죠. 사기죄의 경우 피해자를 속여가지고 피해자로 하여금 처분 행위를 하게 해서 재산상 이익을 취하는 것, 이게 딱 정해져 있잖아요. 그죠? 횡령죄의 경우에는 다른 사람의 물건을 보관하는 사람이 그 보관 목적과 달리 다른 용도에 사용했다 라는 그런 행위가 딱 정해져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를 도와주는 행위는 법전에 정해져 있습니까? 안 정해져 있어요. 수백만 가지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방조범을 느슨하게 인정해버리면 전 국민이 전과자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방조범을 인정을 할 때는 아주 엄격하게 해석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이 사건 쟁점에 관해서 보겠습니다. D가 에이비씨에게 가상화폐를 만들어주고 에이비씨가 그 가상화폐를 이용해서 무등록 상태에서 다단계로 판매하였다는 사실 자체는 움직일 수 없는 팩트입니다. 즉 방조의 객관적인 요건은 충족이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쟁점은 에이비씨가 무등록 상태에서 가상화폐를 다단계로 판매할 것이라는 것을 D가 알고 이를 도와주려는 생각에서 에이비씨에게 가상화폐를 만들어 주었는지, 즉 방조의 고의가 있었는지 여부에 있다고 할 것입니다. 이 사건에서 변호인인 저는 크게 세 가지 주장 및 입증을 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업무상 중립적 행위의 경우에는 방조범이 성립하지 않는다라는 법리적인 주장을 하였습니다. 여러분, 보이스피싱 아시죠? 보이스피싱에는 일반적으로 휴대전화가 이용이 되는데, 휴대전화 생산 판매업자가 자기가 생산 판매하는 휴대전화가 보이스피싱에 이용될 수 있음을 알면서도 휴대전화를 생산 판매했을 경우 보이스피싱의 방조범이 성립될 수 있겠습니까? 일반적인 방조범 이론에서는 첫 번째, 객관적인 조건으로 휴대전화가 보이스피싱에 이용이 됐지 않습니까? 그리고 주관적인 조건으로 휴대전화 생산 판매업자는 자기가 생산 판매하는 휴대전화가 보이스피싱에 이용될 줄 알면서도 휴대전화를 생산 판매함으로써 보이스피싱에 도움을 줬지 않습니까? 그러면 일반적인 방조범 이론으로서는 휴대전화 생산 판매업자도 보이스피싱의 방조범으로 처벌받을 수 있다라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공사자재 납품업자가 무허가 건축임을 알면서도 공사자재를 납품하였다면 건축법 위반의 방조범이 되겠습니까? 일반적인 이론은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술 납품업자가 무허가 유흥주점임을 알면서도 술을 납품하였을 경우 식품위생법 위반의 방조범이 될 수 있겠습니까? 일반적인 이론에서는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보이스피싱 범인, 무허가 건축업주, 무허가 유흥주점업주의 상대방 사업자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즉 휴대전화 생산 판매업자, 그리고 공사자재 납품업자, 그리고 술 공급업자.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설사 음, 상대방 사업자가 어떤 범법행위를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미필적 인식이 있었다 하더라도 자기 사업에 충실한 거잖아요. 이런 사업자에게까지 방조범의 죄책을 묻는다고 한다면 방조범의 범위가 무한정으로 확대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전 국민이 전과자가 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업무상 중립적 행위의 경우에는 방무, 방조범의 죄책을 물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 저희 주장이었습니다. 이는 대부분이 인정한 이론은 아닌데 저희들이 연구를 한 결과 박사학위 논문에 이런 이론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이론을 차용을 해서 법정에서 강력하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사건 공사실은 에이비씨가 무등록 상태에서 다단계 판매를 할 것임을 알면서도 D가 에이비씨에게 가상화폐를 만들어 주었다는 것을 전제로 하는 것인데, 이런 공사실을 입증하는 증거는 딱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A의 진술 그리고 B의 진술입니다. 그래서 이 사건에서의 승패는 A, B의 진술을 어떻게 탄핵하는가에 달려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사건에서 변호인인 저는 두 번째로 A 주장의 허위성에 관해서 입증을 했습니다. 이 사건은 A가 칠십억 가상화폐 사기 및 무등록 다단계로 구속 공판돼서 재판을 받고 있던 도중에 검찰에 D를 제보함으로써 수사가 개시가 됐습니다. A는 자신의 재판에서 형량을 줄이기 위해서 D를 무고로 제보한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공적조서라고 들어보셨나요? 피고인이 수사에 큰 도움을 줬을 때 검사가 피고인 재판 도중에 어, 피고인이 수사에 큰 도움을 줬습니다. 이렇게 기재를 해서 재판부에 제출을 하면 이 공적조서는 그 피고인의 형을 정하는 데 아주 결정적으로 도움을 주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히로뽕 투약 사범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검사 내지는 경찰 입장에서는 히로뽕 투약 사범을 잡아내는 것은 크게 의미가 없어요. 쪼무레기거든요. 좀 의미가 있으려면 히로뽕 투약 사범에게 판매한 사람을 잡아내고, 좀 더 의미가 있으려면 그 판매한 사람에게 판매한 사람, 조금 더 의미가 있으려면 그 판매한 사람에게 판매한 사람, 계속 이렇게 상선을 쫓아나갈 때, 상선을 계속 잡아낼 때 이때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그렇게 상선을 계속 잡아내다 보면 결국은 제조자를 잡아낼 수가 있겠죠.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제조자는 불가능합니다. 우리나라에서 히로뽕은 거의 제조가 안 되거든요. 거의 중국에서 제조해서 넘어오기 때문에. 그러면 검사나 경찰 입장에서는 히로뽕 수사에 있어서는 가장 최상선의 판매자를 잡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상선의 판매자를 잡아내기 위해서 첫 발은 히로뽕 투약사범에게 판매한 그 사람을 잡아내는 것이겠죠. 그 사람 잡아내려면 투약사범이 상선이 누군지를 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일반적으로 히로뽕 투약사범이 상선을 잘 불질 않아요. 보복의 두려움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 그 투약사범 상선을 잘 불지 않습니다. 그런데 투약사범이 상선을 불어가지고 결국 그 상선을 잡아서 구속시켰을 때, 이때는 수사가 성공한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투약사범은 어, 히로뽕 수사에서 도움을 준 거지 않습니까? 그럴 경우에 검사는 히로뽕 투약사범 재판 받을 때 어, 이 히로뽕 투약사범이 상선을 잡아내는데 도움을 줬다, 그렇게 기재를 하고 그 뒤에 그 상선에 대한 공소장을 첨부해서 법원에 제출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법원은 그것을 고려해서 히로뽕 투약사범의 형을 크게 감해주게 되는 것이죠. 뭐 이렇게 하는 뭐랄까 수사에서 관행은 어, 수사의 성공, 즉 히로뽕 사범의 근절을 위해서 필요한 것이 되겠죠. 그죠? 이럴 때 이제 이야기되는 건 이제 공적 조서라는 것이죠. 실제로 이 사건에서 A 항소심에서 검사가 A의 D에 대한 제보를 근거로 해서 A에 대한 공적 조서를 제출을 했습니다. A는 이 사건 재판에서 법정에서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내가 제보한 거는 공적 조서와 관계없어. 단지 기분이 나빠서 였다, 이렇게 주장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판사님이 검사에게 뭐라고 명령을 했냐면, A가 제보 당시 검사에게 제보의 대가를 요구했는지 여부에 대해서 다음 기일까지 의견서로 제출해라, 이렇게 명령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다음 기일에 검사가 의견서를 제출을 했는데 그게 뭐라고 적혀있냐면, A가 제보를 하면서 검사한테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뭘 해줄 수 있는지를 물었다, 이렇게 기재가 돼 있는 겁니다. 자, 이 사건에서 아까 그 판사님의 검사에 대한 명령이지 않습니까? 제가 음? 법조인 한 이십 년 생활하면서 그런 광경은 처음 봤어요. 수사 단계에서 그 제보에 관한 그 상황, 이것은 거의 기밀이거든요. 그런데 판사님이 검사한테 제보 당시 상황 설명해라, 그걸 심지어 서면으로 제출해라, 이렇게까지 명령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참 특이한 케이스입니다. 그런데 또 검사가 그 명령을 <laughs> 받아가지고 서면으로 A가 제보할 당시에 검사한테 너한테 뭐 해줄 수 있냐 이렇게 물었다고 기재가 돼 있는 겁니다. 이 참 그 이 판사님 아주 원리 원칙에 투철한 그런 판사님, 아주 제가 재판하면서 아주 놀라고 감탄을 했습니다. 이렇게 변호인인 저는 이 사건 재판 당시에 A가 거짓 제보를 통해서 자신에게 이익을 얻을 동기가 있었다라는 것을 입증을 하였습니다. A는 검찰에서 D가 가상화폐를 만들어줄 당시 이미 다단계로 판매하는 줄 알았다. 그리고 D가 다단계 설명회에 참석을 했다. 그리고 D가 다단계 판매 고객 예치금을 빌려달라고 했다. 이렇게 진술한 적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 이러한 진술은 객관적인 상황에도 맞지 않고 다른 객관적인 참고인, 그리고 심지어 공범인 C의 진술과도 모순이 되고, 그리고 검찰에서 진술이 법정에 와서 싹 변해요. 이렇게 자기 스스로의 진술과도 모순이 되는 겁니다. 이를 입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에서는 가상화폐를 선채굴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A가 뭐라고 주장을 하냐면 다단계 판매의 경우에만 선채굴을 한다, 이렇게 <laughs> 주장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가상화폐 개발 단계에서는 개발 그 단계에서의 그 자금 보충을 위해서 선채굴을 하는 게 일반적이거든요. 우리 그 유명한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선채굴을 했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입증을 해서 A의 진술은 전혀 신빙성이 없다, 자기의 이익을 위한 거짓이다 라는 것을 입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에서 변호인인 저는 세 번째로 B 주장의 허위성을 입증을 하였습니다. 우선 B 주장의 D 가상화폐 개발 시기가 공사실하고 맞지가 않아요. 이를 계약서, 계좌 입금 내용 등 객관적인 증거로 입증을 했습니다. 그리고 B는 검찰에서 뭐라고 주장을 했냐면 D가 가상화폐 세미나에서 다단계 사업자 여러 명을 소개시켜줬다. 그리고 D가 다단계를 잘 알고 있다고 말했다. 그리고 D가 다단계 설명회에 참석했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근데 B가 말하는 가상화폐 세미나는 공신력 있는 기관이 개최한 것이거든요. 다단계 판매하고 전혀 무관한 겁니다. 그리고 B의 이러한 주장은 공범인 C 주장하고도 맞지 않고, 그리고 B의 검찰에서의 진술하고 법정에서의 진술이 또 바뀌어요. 그러나 이제 증인신문 과정에서 추궁을 하니까 또 진술이 묘하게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B 진술 및 주장은 전혀 신빙성이 없다라는 것을 입증을 했습니다. 일심은 이렇게 변호인의 모든 주장을 받아들여서 D에 대해서 무죄 판결을 선고를 했고, 검사가 항소를 했지만 항소가 기각되고 검사가 상고를 포기해서 결국 D에 대한 무죄 판결은 확정이 되었습니다. 이 사건의 의의는 크게 두 가지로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업무상 중립행위의 경우에는 방조범이 성립하지 않는다라는 법리를 주장했다는 점입니다. 업무상 중립행위라는 개념은 대법원이 말하지 않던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개념을 주장하더라도 과연 법원이 받아들일지 여부가 의문이 있었습니다. 받아들일지 여부에 대해서 의문이 있더라도 이렇게 합리적인 법리적 주장을 하면 법원이 설사 받아들이지 않는다 하더라도 마음속으로 아, 이 주장은 일리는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피고인에 대해서 유죄 판결을 함에 있어서 신중하게 하는 효과 및 경향이 있습니다. 수사 및 재판 과정에서 변호사는 크게 사실관계에 관한 주장 그리고 법리적인 주장을 하게 됩니다. 사실관계에 관한 주장은 예를 들면 살인을 저지르지 않았다, 절도를 안 저질렀다 이런 사실관계에 관한 주장인데 이 사실관계에 관한 주장을 잘못하면 양형에 영향을 미칩니다. 거짓말한 게 돼버리잖아요. 그런데 법리적인 주장의 경우에는 그것이 설사 법원에 의해서 받아들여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양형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근데 법리적인 주장이 아주 합리적이고 뭔가 좀 일리가 있다 이럴 경우에는 법원이 그 법리적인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하더라도 유죄 판단에 좀 신중하게 되는 거죠. 억울한 사람 만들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결국은 합리적인 법리적인 주장은 많이 할수록 좋은 겁니다. 양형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반면 법원으로 하여금 유죄 판결을 신중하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사건의 경우 업무상 중립행위는 방조범이 성립하지 않는다라는 합리적인 법리적인 주장을 함으로써 재판부로 하여금 어, 피고인 D에 대한 유죄 판결에 신중을 기하게 했다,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의 두 번째 의의는 에이비 진술은 거짓 진술의 동기가 있고 객관적인 인적 물적 증거와도 배치가 되고 스스로의 진술에도 모순이 된다라는 것을 적극적으로 입증함으로써 D에 대한 무죄 판결을 이끌어냈다라는 것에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